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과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오는 은혜와 평강이 오늘도 가득 넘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대하실 하나님의 말씀은 에스라서 5장 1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그때의 학개 예언자와 잇도의 아들 스가랴 예언자가 자기들이 받들어 섬기는 이스라엘의 하나님의 이름으로 유다와 예루살렘에 사는 유다 사람들에게 예언을 하기 시작하였다. 외부의 방해가 있었지만 그것은 하나님께서 그들을 무너뜨리려고 하신 것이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믿음 위에서 더욱 강하게 서도록 하신 하나님의 이끄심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스스로 아직 때가 아니라고 핑계하며 멈추어 버렸고, 이스라엘은 무려 16년 동안 먹어도 배부르지 못하며 수고해도 만족하지 못하는 시간을 보내게 되었습니다. 그런 뒤에 스스로 들을 귀가 열리게 되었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학개와 스가랴를 보내셨습니다. 단순히 힘이나 지혜가 아니라 하늘에서 끊임없이 흘러나오는 하나님의 말씀을 공급하기 위함이었습니다. 말씀이 이스라엘 백성에게 공급되자 메마른 영혼이 다시 일어나게 되었고 주저앉았던 손은 다시 공사를 붙들게 되었습니다. 일하며 말씀을 듣고 들으며 일하게 되자 마침내 멈추었던 성전 재건이 다시 시작되었으며 완성에 이르게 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도는 이미 하나님의 사랑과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이끌어내신 사람들입니다. 삶을 향한 하나님의 부르심과 방향을 주신 사람들입니다. 주의 말씀은 성도가 땅만 바라보고 걷지 않고 주의 뜻과 길을 걷도록 이끌어 주시며 힘을 부어 주십니다. 하나님은 성도를 도우시고 이끄십니다. 말씀을 통해서, 음성을 통해서 고난보다도 더 큰 하나님의 은혜로 성도를 이끌어 가십니다. 기도할까요? 좋으신 하나님, 오늘도 말씀을 붙들고 나아가는 성도에게 새 힘을 더하여 주시며 무너진 영역마다 회복의 역사가 일어나게 하옵소서. 연약함이 강함으로 새롭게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주의 보혈과 성령으로 충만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화이팅!